차에 중독되는 순간 CAR폐인. 네, 안녕하세요, 민맨입니다. 토레스, 이 한 단어로 요즘의 쌍용 자동차를 설명할 수 있죠. 파산하고 망해가던 이 회사가 부활의 신호탄을 이 토레스로 바로 쏘아 올렸던 건데요. 쌍용 자동차만 만들 수 있는 쌍용차다운 자동차를 만들어야 한다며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는 데에 급급했던 이 쌍용 자동차가 정말로 이번에는 국내에서 나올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런 디자인들로 자동차들을 계속해서 이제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쌍용 자동차한테 정말 가장 놀랍다고 생각을 했던 게 사전 계약 대수만 이만 대를 넘겼던 이 토레스라는 자동차가 쌍용 자동차에서 본격적으로 만든 자동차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쌍용 자동차 내부에서 나왔던 얘기고요. 단순히 이제 제 의견이 아니라 쌍용 자동차에서는 이 토레스가 단순히 예고편이고 정말 제대로 된 우리의 비장의 무기는 곧 등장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바로 그 본격적인 자동차가 고의인지 실수인지는 모르겠지만 사진이 유출됐다는 거예요. 전면 범퍼 부분에서 좀 더 우리가 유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은, 보통 자동차 브랜드 하면은 브랜드만의 각자 특색 있는 디자인들이 있잖아요. 패밀리 룩이라고 해서 기아 자동차의 뭐 타이거 노즈라든지 비엠더블유의 kidney grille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다 각자 있는데, 이번 쌍용 자동차도 그런 패밀리 룩을 만들려고 하는 모습이 보인다고 저는 이 케이알 십에서 봤습니다. 이번에 이제 사진이 유출된 걸 보면 왼쪽에 토레스가 있고 오른쪽에 케이알 십이 있는데, 전면 범퍼가 둘 다 세로형 그릴로 라디에이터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도 있고, 헤드라이트 부분이 이제 옆으로 일직선으로 가로질른다는 부분, 그런 부분들이 이제 좀 쌍용 자동차가 이번에 만들려고 하는 패밀리 룩으로 보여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전면 보닛이라든지 혹은 이제 디알엘 부분이라든지 생각보다 토레스랑 케이알 십이 닮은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토레스에서 가장 놀랐던 건 렌더링 이미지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미지 그대로 차량을 양산에 성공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렌더링 이미지에서 사람들이 기대하던 그 내용들을 그대로 품고 가기 때문에 사람들의 기대에도 충족하고 그 전에 끌어왔던 그 홍보 효과들을 그대로 가져오기 때문에 이번처럼 사전 계약 대수가 이렇게 크게 잡힐 수 있었던 건데, 이번에 공개된 케이알 십이라는 자동차도 렌더링 이미지랑 완전히, 물론 뭐 조금 다른 부분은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완전히 동일하게 만들어졌다는 게 정말 놀라운 부분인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차량이 토레스보다 좀 더 이제 쌍용 자동차에서 기대하는 부분은 바로 쌍용 자동차의 역사나 다름없다고 생각을 할 정도로 정말 과거의 영광 중에 하나인 바로 코란도, 그 코란도의 역사를 이어나간다는 점에서 저는 좀 인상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조금 큰 티볼리 그 코란도 말고 과거에 정말 그 각지고 멋지고 힘찼던 그 코란도의 역사를 이어나간다고 하면서 쌍용 자동차가 이 케이알 십에 토레스보다 좀 더 심혈을 기울였다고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쌍용 자동차만 만들 수 있는 이 쌍용 자동차다운 우리가 기대하는 그 힘찬 에스유브이가 또 하나 등장한다는 사실이 자동차에 관심이 많은 저로서는 정말 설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전 계약 대수만 이만 대를 돌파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쌍용 자동차 토레스 대체 지금 계약하면 언제 받을 수 있냐 이런 질문도 많이 받을 정도로 쌍용 자동차가 최근에 현대 기아보다 관심사가 어떻게 보면 더 높아진 상황에서 내년 상반기 혹은 하반기쯤에 이 케이알 십이 양산에 성공해서 토레스처럼 한 번 더 성공의 역사를 이뤄나간다면 국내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현대, 기아, 그리고 르노의 큐엠식스랑 엑스엠쓰리, 그리고 이 쌍용의 토레스와 케이알 십이 이 여러 가지의 차종의 선택지가 생긴다는, 그리고 이 여러 가지 차종이 경쟁을 한다는 부분에서 정말 저는 긍정적인 희망을 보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차를 한번 소개를 드려봤고요. 어렸을 때부터 쌍용 자동차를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이 쌍용 자동차의 부활은 정말 반가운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런 성공이 계속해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민맨이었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항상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